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찾아왔습니다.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다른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그동안에 또 분양가도 약간 더 인하가 되었습니다. 십이억 후반대에서 십이억 초반대로 추가 인하가 되었습니다. 최초 약 십오억대에서 십이억 초반대니까 이억 이상이 인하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넓은 방 네 개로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 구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주차 공간도 벙커 주차장 공간과 외부 주차까지 포함하신다고 하면 총 네 대까지 가능한 세대입니다. 어, 위치적으로 전원주택 단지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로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고 도보로 대중교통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보실 집 대지 면적은 백사 평입니다. 그리고 실내 구조는 칠십 평으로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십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네 세대가 다 다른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오시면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엘피지 가스 이용하고 있는데요. 도시가스 인입될 예정이고요. 상수도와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는 도보 약 칠, 팔 분 거리에 광역버스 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생활편의시설도 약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 십 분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분당 넘어가실 때에는 약 차량 십 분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남향 배치로 있어서, 어, 채광도 아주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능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침실 네 개 넓은 구조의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능평동에 있는 집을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총 네 세대로 지어져 있는 집이고요. 메인 도로에서 많이 올라오지 않은 전원주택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집입니다. 어, 네 세대 중에서도 예전에 저 안쪽에 있는 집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구조가 완전히 다르고, 어, 주차장 공간이 많다는 점이 장점이니까, 어, 오늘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도로는 약 육 미터 정도로 넓게 조성이 되어 있고요. 저 위쪽까지 보시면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 앞으로 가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세대입니다. 여기 앞쪽에 보시면 벙커 주차장 주차 공간이 한 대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어, 옆쪽으로 주차하실 수 있고, 뒤쪽에 보시면 또 지상 주차 타입으로 또 한 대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또 도로 공간이 넓기 때문에 손님 오셨을 때도 도로에 잠깐씩 주차를 하시더라도 큰 불편함이 없는 집입니다. 어, 여기는 아직 공사 전인데 울타리와 함께 옆집과의 경계 부분은 확실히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앞쪽도 깔끔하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경계 부분이 되어 있지 않아서 나중에 경계 부분까지 딱 해놓으신다면 프라이빗하게 현관이나 주차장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벙커 주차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벙커 주차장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은 지금 어, 벽돌로 되어 있어서 약간 뚫려 있는데 여기는 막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눈비 맞지 않고 또 추울 때도 안전하게 차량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자, 주차 공간은 옆이나 뒤로도 넉넉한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를 작업 공간이라든지 취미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흰선까지 우리 집 공간이니까 어, 도로에서 바로 여기 옆쪽으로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 두 대 정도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상주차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쭉 들어 놓으시면 큰 차량도 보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눈비 맞지 않는다고 하면 위쪽으로 카포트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하시고 여기 우리 집 마당 공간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너무나 앙증맞죠? 어, 급하실 때는 바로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마당 공간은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 앞에 왔습니다. 현관 앞쪽은 아직 어, 옆집과의 경계 부분이 다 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 물품들 보관하실 수 있는 창고 공간이고요. 계단 밑공간 이용해서 이렇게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옆에 어, 나무를 많이 심어 주셨는데 여기까지 우리 집 땅입니다. 그래서 여기 경계 부분이 생긴다고 하면 여기도 프라이빗하게 우리 집 뒷마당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에 아직 설치 전인데 포치 구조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입니다. 어, 전실 공간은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면은 전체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신발장은 총 일곱 칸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요. 아래나 위쪽으로 간접 조명 등 그리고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나온 현관 공간이고요. 그리고 옆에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 스윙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먼저 일 층에 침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쭉 들어오시면서 중앙 부분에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맨 안쪽에 큰 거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거실 공간 아주 넓게 어, 아늑하면서도 좀 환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깔끔한 어, 스타일로 만들어 드렸고 앞에 이렇게 큰 창이 있으니까 어, 남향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정원이 설치되어 있진 않지만 이제 어, 봄 되면 다시 예쁘게 꾸며 드린다고 해요. 그러면 울타리 앞쪽으로 나무와 밑에 잔디 시공까지 하면 거실에서 앉으셨을 때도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보여질 것 같아요. 일단 채광이 너무 잘 돼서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코너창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 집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코너창이 있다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 공간에서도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데크 테라스에 예쁜 나무 하나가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보실 때에도 굉장히 예뻐 보일 것 같습니다. 티비는 이쪽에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벽면은 전체 도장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 쪽에도 티비를 놓으실 수 있는 단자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도장 시공과 직구 등 그리고 간접 조명 등으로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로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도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일 층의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어, 거실 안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별도의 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외부로 빼드려서 언제든지 손 씻을 수 있게 편하게 해드렸고 예쁜 거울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화장실 공간인데요. 어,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큰 거울 수납장과 함께 안쪽으로 샤워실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잘 설치해드렸고, 어, 욕실 용품을 굉장히 세련된 거를 많이 써주신 것 같아요. 이런 욕실 용품 하나하나가 예뻐 보이고, 어, 옆쪽에도 보시면 거울이 달려 있어요. 이 투명한 유리 안쪽으로 거울이 있어서 샤워하실 때도 어, 얼굴 보시면서 샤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공용 욕실 공간 잘 나와 있고요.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중앙에 자리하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양쪽에서 이렇게 오기도 편하고, 어, 그리고 가족 간의 소통도 더 잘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다이닝 공간인데 다이닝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방 하나 정도 사이즈로 넓게 나와 있으니까 팔 인용, 십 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주방과 약간 거리가 있게 다이닝 공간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 공간도 굉장히 특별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도 어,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드렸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창 시공되어 있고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어, 마당 공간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주방에서 나오는 데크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 거실 쪽에서는 잔디 마당으로 바로 나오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어, 데크 테라스 공간을 아주 넓게 해주셨어요. 일 층에 침실이 있어서 침실에서도 바로 나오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는 전체 합성 데크로 시공해 주셔서 지금 여기가 어, 완공된 지 좀 됐는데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그대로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중앙에 예쁜 단풍나무 <laughs> 심어주셨네요. 굉장히 센스 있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무를 심으시고 이대로 시공을 해주셔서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여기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공간이라서 나무도 잘 자라고 또 이 공간에 어, 야외용 테이블 놓으시고 바베큐 파티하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앞쪽으로는 이렇게 울타리 안전하게 해드렸고 데크와 철제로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조명이 있으니까 밤에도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보여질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었던 작은 대문이 보이죠? 어, 굉장히 앙증맞게 대문 설치를 해주셨는데 편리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실 수도 있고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의 침실 공간인데 전창이기 때문에 바로 나와서 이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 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데크테라스 반대쪽 편으로는 약간의 잔디마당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또 전원주택에서 너무 잔디가 없어도 어, 예쁘지 않은 것 같아서 딱 요 정도 크기의 잔디 마당 공간은 좋은 것 같아요. 어, 봄 되면 여기 푸릇푸릇하게 잔디 시공을 해드릴 거고 옆쪽으로 예쁜 나무도 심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집과의 경계 부분도 프라이빗하게 높게 담벼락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어, 옆집과 또 앞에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공간 한번 설명드리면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썬룸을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위쪽 막고 앞에 폴딩 도어 해서 어, 실내 공간처럼 사용할 수 있는 썬룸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그것 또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데크테라스 공간까지 보셨고요. 어, 앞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아일랜드, 그리고 뒤쪽에 조리대 공간인데요. 아일랜드 폭도 넓으면서도 길이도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어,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다이닝 공간과 소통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잘 만들어 드렸네요. 이렇게 가로 수납장이 있는 곳이 좀 효율적으로 잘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전체 가로 수납장 잘 짜여져 있고 상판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데 후드 일체형 인덕션입니다. 위쪽으로 후드가 있지 않으니까 깔끔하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인 조명등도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옆쪽에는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습니다. 멀티 기능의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전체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는데요. 여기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기, 그리고 옆에는 밥통 공간, 그리고 전체 다 수납 공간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넓게 홈바 공간 설치해 주셔서 소형 가전제품 놓으시고 이쪽에 홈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큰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냉장고 공간인데요. 냉장고 세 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형으로 열리는 어, 삼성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아래쪽도 보여드리면 가로 수납장이 진짜 많아요. 여기에도 뭐 네 칸, 여기 두 칸, 뭐 전체적으로 여기도 네 칸이 다 돼 있어서 주부님들의 마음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이어지면서 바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포켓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어, 먼저 세탁실 공간이 보이네요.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는 다림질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데 어, 옷걸이 하나 딱 걸어 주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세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옆쪽에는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네요.
어, 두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사각 싱크볼 잘 되어 있습니다. 오래 끓이는 음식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 어, 창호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위로 여는 환기창인데, 어, 방충망도 튼튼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까지 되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공간 전체 보셨고요. 일 층에 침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바로 앞쪽에 있는 침실 공간인데요. 어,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넓게 잘 나왔습니다. 보통 한 사 점 오, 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바닥도 광폭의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한쪽 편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신다고 하면 이 방 쓰는 사람의 옷 수납 정도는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어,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전창이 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전체적으로 높게 되어 있으면서 조명도, 어, 많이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 공간 전체 보셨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계단 밑공간 이용해서 여기 펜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뭐 전체 층고도 높게 되어 있고 짐 보관하시기에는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청소기라든지 골프백 여러 가지 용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렇게 딱 닫으면 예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공간인데 계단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등과 옆에 라인 조명등까지 되어 있어서 계단 공간도 굉장히 멋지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옆에도 다 도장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마스터룸이 있고 미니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 두 개 공용 욕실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이 층에 방 세 개, 일 층에 방 하나, 그래서 총 침실 네 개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 층에 미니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꽤 넓어요. 그냥 뭐 작게 되어 있는 미니 거실이 아니라 웬만한 집 그냥 거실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바닥도 역시 광폭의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큰 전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물론 뭐 앞에 아주 아름다운 전망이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내권에서 이렇게 뻥 뚫린 집이 흔하지는 않은데 이쪽은 남향에 또 뻥 뚫린 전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층에서도 간단하게 라면 정도 끓여 드실 수 있게 보조주방 설치했습니다. 한국 쿡탑과 함께 사각 싱크볼 그리고 위쪽 선반까지 다 되어 있어서 와인이나 맥주 한잔 하실 때 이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 층에 마스터룸입니다. 자, 이 층의 마스터룸인데요. 이렇게 양개형으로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약간 더 넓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먼저 화장대 공간, 안쪽으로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 그리고 이쪽 편에 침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 큰 문이 설치되어 있는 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마스터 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침실 공간에도 별도의 문을 설치를 했습니다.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여기가 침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바닥도 온몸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 침대에 뭐 킹 사이즈도 들어갈 것 같아요. 협탁 공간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딱 침대를 놓으시게 해놓았고 딱 여기에 침대에서 보셨을 때 앞쪽 코너 창으로 뻥 뚫린 전망이 보입니다. 어, 코너 창 보여드릴게요. 침대를 그쪽에 놓으신다고 하면 이쪽에서 바로 보여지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거실과 같이 코너 창으로 해놓았기 때문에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여기도 약간 블라인드로 정리를 해주신다고 하면 아주 예쁜 전망을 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광 아주 좋네요. 어, 난간대까지 이렇게 투명하게 해놓으니까 뭐 하나 걸리는 공간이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고 튼튼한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아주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화장대 공간인데요. 화장대도 아주 시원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 폭도 넓기 때문에 중간에 콘솔 정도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넓게 화장대 공간, 그리고 시원한 거울 잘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역시나 포켓 중문 설치되어 있고, 진짜 여기 뭐 처음에 금액대가 높았지만 지금 뭐 십이억대로서는 정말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넓게 잘 나왔습니다. 구조가 잘 나온 집이 어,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전체 디귿자로 드레스룸 꾸며드렸는데 앞쪽에는 이렇게 서랍형으로도 넣어드렸고 옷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아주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오픈형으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만들어 드렸고 이쪽 편에는 이렇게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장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에 조명이 딱 들어가 있으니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앞쪽으로는 스타일러 설치까지 잘 되어 있네요. 다섯 벌짜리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쪽 편에도 보시면 환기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잘 보셨고요. 자, 이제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포켓 중문으로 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딱 들어오시면 아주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먼저 어, 세면대 공간인데요. 세면대와 이어지면서 옆쪽으로 아예 어, 수납 공간으로 딱 짜드렸네요. <laughs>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넓게 이제 테이블 형식으로 만들어서 욕실 용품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는 전체 다 수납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상부장이 이렇게 있는 욕실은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주방 같은 느낌도 듭니다. 이쪽에는 세면대 공간이라서 세면대와 예쁜 거울 설치를 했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는 예쁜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데 황금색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으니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반신욕 하기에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에는 어, 양변기 공간과 어, 샤워실 공간인데 시스템 비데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샤워실 공간인데 샤워 부스로 만들어 주셨네요. 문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어, 황금색이네요. 어, 금 같네요, 이거. <laughs> 요즘 금값 많이 올랐는데 금이면 좋겠네요. 예쁘게 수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터존도 넓게 나와 있고요. 또 중앙에 넓은 거실, 이제 두 개의 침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단에서 올라오셨을 때 좌측편에 있는, 어, 두 개의 침실 공간인데요. 이쪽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방들을 시원시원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구조가 너무 좋아요. 마당이 약간 좀 작, 작지만 실내 구조는 아주 넓게 잘 나왔습니다. 어, 침실 공간으로 쓰기에 넓게 잘 나왔네요. 자녀분이 쓰시더라도 큰 사이즈 침대, 옆에 화장대, 그리고 앞쪽에 큰 책상까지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총 다섯 칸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침실 공간에도 별도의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쓰시더라도 넉넉하게 쓰실 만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창 시공되어 있어요. 일단 창들이 다 크게 나와서 채광이 아주 잘 되는 집이고요. 그리고 튼튼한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 있는, 어, 또 다른 침실 공간인데 여기는 중간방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아주 넓게 잘 나왔습니다. 침실 공간으로 넓게 쓰실 수 있고 별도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넓게 네 칸, 그리고 옆에는 책상 겸 뭐 화장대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울과 옆에 수납 공간까지 잘 되어 있네요. 의자 갖다 놓으시고 성인 자녀면 화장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맞은편 쪽에 보시면 큰 전창 되어 있고 여기는 별도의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 테라스 공간 나가볼게요. 자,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요. 오, 깔끔하게 잘 시공하신 것 같아요. 바닥도 띄움 시공으로 해서 물이 바로 빠지게끔 시공을 했고 전기시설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단독으로 쓰신다고 하면 아주 넓게 좀, 어, 시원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난간대도 이렇게 투명한 난간대 해주셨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전체 기둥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썬룸으로 만들면 좋겠죠. 여기도 실내 공간처럼 쓰실 수 있게 위와 옆쪽을 막아드리면서 썬룸으로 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옆쪽, 앞쪽으로 뻥 뚫린 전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 층에서 공용으로 쓰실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변기, 그리고 세면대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여기는 네모난 디자인으로 욕실 용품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굉장히 특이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큰 거울 수납장과 여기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가 있고 옆에도 거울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는 파티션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이 층의 모든 공간 보셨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삼 층에 올라왔습니다. 삼 층은 뭐 별도의 공간보다는 여기 계단실과 양쪽 편으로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계단실이지만 작은 테이블 정도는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수전까지는 설치되어 있고, 만약에 뭐 요리를 하신다 그러면 쿡탑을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큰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는 이쪽으로도 하실 수 있고요. 어, 양쪽 편으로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나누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쪽은 개방감이 좀 크고 이쪽은 좀 프라이빗한 테라스 공간이에요. 먼저 프라이빗하게 나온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라이빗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는 워낙 이 옹벽을 높게 세워놔서 여기서 말을 하니까 울리네요. <laughs> 전기시설 되어 있고요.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깔끔한 방수 시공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뭐 거의 반 정도는 테라스 공간을 만들어 놨으니까 넓다고 보시면 되죠. 어, 기역자로 옹벽과 여기도 거의 뭐 옹벽을 다 세워주셔서 삼 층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일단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액자처럼 예쁘게 뚫어 주셔가지고 이 공간을 통해서 보는 view도 아주 멋집니다. 반대쪽 편으로는 이렇게 높게 벽을 세워주셔서 밖에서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짜 수영장 만드셔서 수영복 차림으로 선탠을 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뻥 뚫린 전망과 하늘 전망을 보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는 워낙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캠핑 공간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 다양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 쪽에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아, 옆에 테라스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사방으로 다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거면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돼요. 바닥도 역시 타일로 띄움 시공으로 해서 바로 물이 빠지는 공법으로 시공을 하셨고, 전체 난간대도 투명한 유리 난간대로 해주셨습니다. 옆에 공간까지 뭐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고요. 일단 이쪽에서는 뻥 뚫린 전망이 보입니다. 먼 산전망까지 보여서 눈이 오면 또 예쁜 설경까지 보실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서세종간 고속도로 오포아이씨 바로 오 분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뭐 수도권이나 지방으로 가시기에도 편리한 교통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은 테라스 공간이라서 여기는 루프탑 테라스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든 공간을 다 보셨습니다. 넓게 이 층 구조로 나온 집이에요. 아주 넓은 잔디마당 공간은 없지만 또 쓸만한 테라스 공간, 그리고 썬룸 테라스, 루프탑 테라스 공간까지 전원주택에서 원하는 공간은 다 있는 것 같아요. 모던하면서도 깔끔하고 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시공을 했고요. 구조도 아주 잘 나온 집인 것 같습니다. 능평동 전원주택 단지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역버스 이용하시기도 편리하고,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위치적으로 많이 올라가지 않아서 좋은 공간인 것 같고요. 집 그리고 분양가도 인하되어서 더 좋아진 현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능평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고준희 팀장에게 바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